저는 수술 전에 원장님 상담을 또 하는 줄 몰랐는데, 왜냐면 원장님 상담을 저번 주에 하고 나서 수술 내용을 정했던 거니까. 근데 수술 당일에도 다시 한번 상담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너무 좋았던 게 제가 원래 복부지방흡입 말고도 지방 이식을 같이 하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당일 상담을 통해서 허파고리는 포기하고 지방흡입만 하기로 당일에 결정을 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 저는 첫 상담 때 원장님이랑은 지방흡입만 위주로 상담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원장님 상담을 나와서 상담 실장님이랑 이제 얘기를 하다가 허파고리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뭔가 거기에 혹해가지고 한 번 할 때 그냥 다 해버리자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허파고리까지 그냥 예약을 제가 혼자 하고 왔었거든요. 근데 원장님은 분명 저랑 허파고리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허파고리 수술까지 같이 잡혀 있으니까 조금 의아하셨나 봐요. 그래서 저한테 허파고리 제대로 잘 생각하고 한 거 맞냐고, 어떤 라인을 원해가지고 허파고리를 하기로 결정한 거냐고 막 물어봐 주셨는데, 사실 저는 진짜 별 생각이 없이 허파고리 하면 뭐 더 예뻐지겠지? 약간 이런 마음으로 예약을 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라인은 잘 모르겠고 그냥 원장님이 잘 해주시지 않을까요? 약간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했는데, 그랬더니 원장님이 완전 놀라시면서 그러면 안 된다고, 이거는 수술이라서 평생 가는 거라 다시 되돌릴 수도 없는 거니까 내 몸에 뭘 하는 건지 제대로 알고 해야 된다고 막 그때부터 한 20분 동안 설명을 엄청 해주시기 시작했어요. 제가 진짜 생각 없이 막 원장님이 다 해주세요, 원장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러고 있었더니 그래서 진짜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, 너가 그렇게 모르겠으면 내가 자세하게 꼼꼼하게 설명을 해줄 테니까 얘기를 듣고 다시 결정을 해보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근데 제가 알고 보니까 골반이랑 엉덩이 사이에 쏙 들어가는 그 힙딥이 위치가 좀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. 골반 자체는 제가 넓은 편인데 허벅지살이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힙딥으로 보이는 거여가지고 오히려 허파고리를 해버리면 그 힙딥이 오히려 더 부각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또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골반이 좁은 것 같진 않아. <laughs> 그래서 또 설득을 당해가지고 허파고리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허파고리를 그냥 안 하기로 당일날 수술을 취소를 했고, 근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 허파고리를 안 한 게 훨씬 더 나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 허파고리를 했으면 조금 후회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, 확실히 뭔가 내 몸을 위해서 생각하고 수술을 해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장 선생님한테 엄청 감사하는 마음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꼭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꼭 하고 나서 결정을 하세요.